네, 감사드립니다. 저희 오늘 함께 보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9장 1절부터 9절 말씀 가지고 변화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번 주일은 변화주일입니다. 변화주일은 앞으로 있을 수요일날 제2수요일을 기점으로 사순절을 시작하는 기점이 되기도 합니다. 변화주일에는 보통 모세가 밝게 빛나는 변모 사건이나 예수 그리스도의 변모 사건이 텍스트가 됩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사도행전의 말씀을 보았는데요. 사울을 향한 빛으로 변화한 것을 우리도 경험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 텍스트를 잡아보게 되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크게 변화를 겪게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20년 또 40년 또는 그 이상을 이렇게 살다가 보면 내가 기억할 만한 그 변화의 시기들이 한두 번쯤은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저와 매일 보는 제 아내도 분명 많이 변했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본 이승엽 집사랑 신은경 집사는 하나도 안 변한 것 같긴 한데요. 그런데 매일 보다 보니까 우리 아내가 변했다라는 걸 잘 느끼지 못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수년 동안 거의 매주 얼굴을 마주하게 되는 분들이 계시죠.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크게 변한 것 같지 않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가끔 어느 날 문득 예전에 교회 학교 다니던 아이들이 갑자기 성인이 돼서 교회를 찾아왔을 때 깜짝깜짝 놀라곤 합니다. 어떤 분은 이제 턱을 수술까지 해서 얼굴이 변했지만도 언제 수술했었나 기억도 잘 나지 않습니다. 원래 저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자주 보다 보니까 잘 모릅니다. 얼마나 우리가 어떻게 변했는지. 과거 사진이나 과거의 일들을 연상을 해서 대조해 봐야 아, 이렇게 좀 변했구나. 살이 좀 쪘고 또 살이 좀 빠졌고 뭐 이런 것을 느끼게 됩니다. 대부분 우리가 경험하는 변화는 그렇게 잘 모르게 지나갑니다. 소리 없이 변해가고 있습니다. 이 변화라는 것이 불완전하다는 것을 기본적으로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을 추구한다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변화를 갈망하는 사람들은 내가 불완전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가는 것이죠. 대신 그것이 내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완전으로 향해서 가고 있다라는 긍정적인 의미도 됩니다. 그런데 이 변화에 대해 많이 변했다. 벌써 이렇게 좋게 들려지지 않습니다. 늙었다. 때로는 그대로다. 핵심이 아닌 주변에 관심을 많이 갖습니다.
저거 나사렛의 목수 아들 아니야. 그리스도인을 때려잡던 사울 아니야. 그들 안에 무엇이 있든, 그들 안에 어떤 변화가 생겼든 많은 사람들이 외면에 보이는 것들, 남들이 봐도 무언가 변화가 있다는 것을 확실히 느낄 수 있는 것들, 거기에 관심 갖고 거기에 투자를 많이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변화들은 직관적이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옷을 사고 헤어 디자인을 바꾸고 다이어트를 하고 한 모습들은 딱 보면 아, 변했구나, 바뀌었구나 라는 것을 직관적으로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린 외면의 변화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 좋은 집, 좋은 차, 편안하지만 보여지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좋은 옷도 마찬가지겠죠. 그만큼 본질적인 변화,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하는 변화, 이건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보이는 것을 바꾸는 것이 내가 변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에 더 빠릅니다. 본질적인 것을 변화하는 것은 어렵고 남들이 눈치채지 못하기 때문에 더 관심 갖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관심 갖고 있는 것들을 우린 데코레이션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 데코레이션이나 인테리어 이런 것들을 우린 본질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이것이 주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인테리어가 멋있는 집이라고 튼튼하고 따뜻한 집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인테리어가 예쁜 식당이라고 맛이 좋을 수는 없습니다. 데코레이션이 화려하다고 본질적인 맛의 변화는 없습니다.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핸드폰이나 아이폰, 요즘 정말 새로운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굉장히 고가죠. 값비싼 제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걸 삽니다. 그런데 외모만 변하고 그 안에 내용은 전에 샀던 거랑 똑같다 하면 실망이 크겠죠. 괜히 샀나 싶기도 할 겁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이 데코레이션의 변화에 80에서 90% 에너지를 쓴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이유는 눈치를 빨리 챌 수 있고 그 다음은 변했다라고 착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게 쉽게 우리가 집을 바꿀 수 없는 원인과도 비슷합니다. 집을 쉽게, 왜냐하면 거대한 거잖아요. 그걸 쉽게 바꿀 수 없기 때문에 인테리어를 좀 바꾸는 거죠. 데코레이션을 조금 바꾸는 거예요. 그럼으로 인해서 마치 새 집과 같은 환경을 느끼길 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절대 나쁜 것이라는 것이 아닙니다. 데코레이션에 신경 쓰고 인테리어에 관심을 갖고 나의 외모의 변화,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보고 아, 저 사람 변했고 바뀌었다라는 것을 느끼게끔 할 수 있는 것들을 노력하는 것이 절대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시작해서 변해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 번에 우리가 성자가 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속의 사람이 거북이처럼 느리고 당장에 변했다라는 눈치를 채지 못하고 겉으로 보기엔 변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괜찮습니다. 변화의 물결은 그렇게 시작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고민과 움직임이 있는 사람은 본질의 변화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생각하고 있고 그 파도 위에 올라타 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소위 성형을 하거나 다이어트를 하거나 헬스를 해서 몸을 멋있게 만드는 것을 추천하는 분들 이런 말씀 하죠. 외모가 바뀌면 마음도 바뀐다. 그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습관이 바뀌면 우리의 미래도 당연히 바뀌겠지요. 속사람의 변화는 어렵고 느립니다. 그렇다면 쉬운 것부터 해야겠지요. 그게 외면을 바꾸는 것일 겁니다. 1차적인 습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일찍 일어나는 습관, 규칙적인 습관, 부지런한 습관, 미소 짓는 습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습관, 책을 읽는 습관, 깊이 사고하는 습관. 그게 잘 안 되면 다이어트라도 해서 찾는 변화, 성형수술이라도 해서 얻는 변화. 이것들은 모르긴 몰라도 우리 삶의 질을 분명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당장에 그렇진 않아도 분명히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속사람은 변하게 될 것입니다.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것이지 우리를 오히려 손해보게 만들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굳이 거기에 많은 에너지를 쏟을 필요가 없겠죠. 사소한 외면의 변화로 삶의 자신감은 물론 마음으로도 자신감이 생깁니다. 이와 같은 외면의 습관과 변화들이 교회적인 것과 결합이 되면 어떨까요? 믿음 생활에 있어서 보이는 것들의 변화를 주는 거죠. 기도하는 습관, 찬양하는 습관, 말씀하는 습관, 문제가 생겼을 때 조금 다르게 생각하는 습관. 습관하니까 듣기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외모를 바꾸는 것입니다. 겉에 있는 내 모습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것이 1차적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본질을 바꾸는 것은 너무나 어렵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외모와 습관이 바뀐 다음에 차례차례 정말 거북이처럼 우리의 속 사람은 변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것들이 변하면 본질을 향한 우리는 파도를 타고 가지 않겠습니까? 외적인 작은 변화가 우리의 인생을 바꿔놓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의 외적 교회 생활을 바꾼다면 우리의 내적, 영적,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삶이 우리 안에서 변화를 맞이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매일 주님의 빛을 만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만남을 통해서 변한다고 생각합니다.
사울은 극적으로 외부로부터 오는 빛을 만나서 정말 큰 변화의 계기가 되었습니다. 너무 이렇게 표현해놔가지고 사람이 한 번에 다 변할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하기 너무 쉽죠. 근데 그런 분들도 있어요. 어떠한 한 사건을 계기로 말미암아서 정말 사람이 완전히 뒤집어지고 바뀌는 거죠. 그런 경우가 생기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 날마다 만나는 일상의 삶과 일상의 사람들, 그 사람들을 통해서 변화된 사람들을 만나고 그런 계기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한 번쯤은 확실한 변화를 경험하면 좋겠습니다. 근데 오랜 세월 살아가다 보고 나의 많은 부분이 다른 곳에 관심을 갖고 있다 보니까 우리는 그렇게 확 변하는 모습을 경험하진 못했습니다. 그저 거북이처럼 천천히 변화하고 있는 겁니다. 변화의 파도에 올라타서 언젠가는 그 변화의 물결을 타고 본질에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 변화가 더디고 조금 느리고 겉에 보이는 모습으로는 잘 알지도 못하겠고, 아, 내가 과연 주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변화된 삶을 살고 있는가 고민도 많고 근심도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 고민과 근심, 그 파도 위에 타고 변화의 본질을 향해서 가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런 것이 우리의 만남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를 잘 만나서 그런 변화의 파도의 물결을 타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애인을 잘 만나서, 그리고 배우자를 잘 만나서, 시댁을 잘 만나서, 처가를 잘 만나서, 자식을 잘 만나서, 교수를 잘 만나서, 경쟁자도 잘 만나서, 이런 만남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변화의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람들을 만나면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변화가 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랑받기 위해서, 그리고 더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는 그 변화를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부디 우리의 만남이 그런 변화의 만남이 되길 바랍니다. 더디고 아무런 느낌이 없더라도 분명 우린 발전하고 있음을 말하고 싶습니다. 변화 주일입니다. 예수께서 멋있는 모습으로 변화해서 제자들도 그 모습이 탐나서 우리 내려가지 맙시다 라고 했던 그날을 기념하는 변화 주일입니다. 이제 사순절이 시작될 텐데 목회하면서 이 사순절을 맞으면 늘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이 시기가 기회다.
내가 조금 더 주님의 사랑스러운 자녀로 조금 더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는 기회다. 모든 거는 한 번에 되는 것 없지요. 한 번에 됐다라고 생각해도 축구선수가 정말 좋은 기술을 연습할 때 정말 만 번, 몇십만 번 해서 잘했다 하더라도 실전에서 당황해서 하지 못하면 한 번도 되지 않는 그런 상황 참 많을 겁니다. 우리 실전은 그렇습니다. 굉장히 더딥니다. 그래도 우리 변하고 있음을 믿으시고 또 이 변화주의를 기점으로 기회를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이라는 찬양 들으시면서 성만찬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